안녕하세요. 오늘은 보야V10 버전 2.0 제품 리뷰를 시작해 볼게요. 저희 집이 평소에 시끄러워서 녹음을 항상 후시로 하곤 하는데요. 이렇게 노이즈 cancelling이 되는 제품을 사용하게 되면 소리가 깨끗하게 녹음이 된다고 해서 한번 만나봤습니다. 언박싱을 해볼게요. 이렇게 마이크, 수신기, 그리고 주머니, 보증서, 설명서, 케이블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네요. 마이크 조금 더 자세히 보여드리면 이렇게 집게가 있어서 이렇게 원하는 부분에 잘 집을 수가 있어요. 고정이 잘 되죠. 그리고 수신기는 이렇게 C타입으로 되어 있어서 아이폰 15, 16에서도 가능하고요. 그리고 주머니가 있어요. 주머니가 있어서 이렇게 수신기와 마이크를 보관해서 외부에서 사용하기도 좋습니다. 그리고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충전, C타입 충전이 가능해서 충전과 녹음을 동시에 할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는 제가 그냥 스마트폰 아이폰 16으로 녹음을 한 거고요. 다음번 영상에서는 제가 마카다미아 먹는 법 영상을 만들 건데, 그때에는 보야 마이크를 이용해서 노이즈 cancelling까지 해서 소리가 어느 정도 다른지 비교 영상을 한번 만들어서 바로 붙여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조금 이따 만나요. 그럼 이제부터 보야 무선 마이크를 이용해서 영상을 다시 찍어보도록 할게요. 소리가 조금 전 영상하고 어떻게 차이가 어느 정도 있는지 영상 보시는 분들이 비교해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제가 이번에 아이들 먹이려고 마카다미아를 주문했는데 보통은 까져 있는 걸 많이 드시잖아요. 근데 저는 이렇게 통으로 되어 있는 거 주문해 봤어요. 통으로 되어 있는 거는 향이 굉장히 좋더라고요. 미리 까져 있는 것보다. 그래서 통으로 있는 거를 사봤는데 이거 어떻게 까먹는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망치나 호두까기 도구로 사용할 수도 있지만 이렇게 금이 가져 있는 제품은 보통 이런 크래커라고 해서 이런 도구가, 작은 도구가 들어있어요. 그래서 이 틈에 얘를 집어넣고 이렇게 돌려주면 마카다미아가 잘 분리가 됩니다. 물론 이게 좀 힘이 많이 들어가긴 해요. 세상에서 가장 단단한 견과류 중에 하나가 마카다미아라고 하잖아요. 하지만 그래도 이렇게 클립을 이용하면, 이런 크래커를 이용하면 간단하게 까서 먹을 수가 있습니다.